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편 150편입니다. 마지막에 도착했죠? 예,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150편도 여전히 찬양이시죠? 찬양의 의미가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그것을 기쁨까지 알아가는 것, 그 기쁨을 가지고 추구해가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럼 오늘은 무엇을 아는 것입니까? 무엇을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찬양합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죠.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뭘 찬양해요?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라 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정점이고요. 여기가 결론이에요. 시편 150편 마지막 편이잖아요. 정점이고 결론이에요. 이제 내가 무엇을 기쁨까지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그렇죠? 하나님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시구나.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의 그 존재를 기쁨까지 알게 되는 것. 그렇죠? 그리고 또 뭐? 하나님의 삶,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하나님이 이런 삶을 살아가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하시는구나. 와, 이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149편과 150편이 이 시편의 정점이고 신앙의 정점이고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게, 149편은 우리가 주신 영혼구원의 은혜와 사명의 은혜를 핵심으로 우리가 진짜 찬양할 내용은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것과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의 은혜를 주시는 것, 이것이 우리가 찬양의 내용이다라고 얘기하고요. 150편 우리가 얘기하는 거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그 존재 자체가 우리의 찬양의 이유가 된다. 여기까지 알아야 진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그게 나에게 너무 기쁨이 되는 그 존재 자체가. 하나님이 이런 삶을 살아, 하나님께 이런 일들을 하시는구나라는 그 하나님의 삶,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나한테 너무 기쁨이 되는 것. 여기에 이르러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막 거기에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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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르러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찬양할 정도로, 내가 그것을 춤추며 찬양할 정도로, 그걸 내가 비파를 키며 찬양할 정도로, 소고를 치며 찬양할 정도로. 그건 그냥 악기 세팅을 얘기한 게 아니라 깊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기쁨의 깊이. 하나님을 그렇게까지 아는 것. 그렇죠? 아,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구나. 하나님의 그 존재와 하나님의 그 행하신 일들을 깊이 기뻐하며 노래할 수 있는 그 기쁨에 도달하고 또 그 기쁨으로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것.
이게 또 찬양이죠. 그 기쁨에 도달하고 그 기쁨을 헌신하는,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신앙이라고 얘기하는 게 150편입니다. 그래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 모든 사람은 여기에 도달해야 된다라고 150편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적용하죠. 여러분, 이게 신앙의 정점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죠. 이걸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나 하나님 알지? 하나님 믿지? 정말? <laughs> 여러분, 하나님 그 존재 자체로 기쁘세요? 하나님한테 뭐 해주셨지 이런 거 말고, 돌보심의 은혜에서만 머무르지 마시고, 그것도 너무너무 소중한 거지만 존재 자체로 기쁘세요? 여러분, 아이가 생기면 와, 아이의 존재 자체로 기쁘죠, 그렇죠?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이 생기면요, 그 존재 자체로 기뻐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비유가 적절하지 않을 정도예요. 이거는 이 정도가 아니야. 와, 이런 거. 여러분, 이걸 우리가 더 알고자 하시고, 알고 계신다고, 아, 알지, 목사님 무슨 말 하는지 알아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도 나도 아직 이걸 안다고 하기 어려운 수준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윗이 아는 만큼 알까요? 우리가 찬양, 이 정도 찬양하는 정도로 알지, 정말 기뻐 뛰며 춤추며 찬양할 정도로 우리가 아는 기쁨의 크기가 작지 않을까요? 이렇게 와, 그게 있구나, 내가 막연하게 아직 그게 있는 것 같아 라고 그걸 추구하며 나가는 게, 또 흥분해서 이런저런 얘기한다. 하여튼 이게 우리가 바라보는 신앙생활의 정점이라는 것을 여러분 150편을 통해서 꼭 기억하시고 이 신앙을 추구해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좀 도와주시고, 그 다음에 평화로우니까 삶을 살아가고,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도 좋고, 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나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나에게 사명을 주셔서, 아, 내가 이렇게 내가 회복되고 내가 더 나은 사람 되고 내가 의미 있는 사람 되고, 이 정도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와, 여기까지 우리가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신앙적인 지향점을 150편으로 잡아보셨으면 좋겠다. 똑같은 얘기 여러 번 해서 죄송해요. 이제 마무리하니까 저도 흥분했겠죠? 야, 했습니다. 좋겠습니다. 라고 마무리하고요. 너무 감사해요. 시편 이 150편을 함께 달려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여러분 한 명 한 명 앞에 놓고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이 시편을 모두 함께 나눴다는 게 여러분들과 제 인생에 되게 소중한 것을 정말 공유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사실은 신앙을 개념적으로 나눈 게 아니라 신앙을 그 자체로 정말 나눴다라고 느껴져서 너무너무 좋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 정말 긴 시간 한 1년에 3분의 2, 한 몇 개월이야 모르겠는데, 우리가 주 5일 하면서 170일 정도 한 거잖아요. 150편에다가 119편 우리가 쪼개서 했으니까 110일 정도를 시편을 보셨는데, 이 시간이 여러분들의 정말 소중한 시간이고 여러분의 신앙에 정말 좋은 기회가 되는 신앙이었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동안 한 3주 정도 우리 이제 방학 시간을 가질 텐데, 저도 수고했잖아요. 저도 좀 쉬어야죠. <laughs> 방학 시간 가질 텐데, 그 다음에 이제 또 잠언으로 이어갈 텐데요. 요 방학 기간 동안 잠깐 일주일은 쉬셔도 돼요. 일주일은 쉬셔도 되는데 그 다음에는 여러분 추천드리는 건 시편을 그냥 편하게 한번 이렇게 듣고 편하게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한 장 한 장을 그래도 다 공부하면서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view가 약간은 생겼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view를 가지고 한번 편안한 마음으로 한 장 한 장 무겁게 말고 싹 한번 훑어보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기억나는 장, 마음에 남는 장, 새롭게 보는 장, 멈춰서 아 맞아 이 말씀 이랬지, 이렇게 이 3주 시간 동안 150 한번 쫙 훑어보시면 정말 좀 하루 정도 시간 되시는 날은 일부러 앉아서 또 1시간 정도 보시고 이렇게 훑어보시면 복습을 한 거랑 안 한 거랑 되게 달라요, 여러분. 이 150편 여러분들한테 저 깊게 스며들 것입니다. 그렇게 시편 방학을 두는 건 제가 쉬려고 하는 목적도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쭉쭉쭉쭉 통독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한 권 여러 마음에 이게 성경공 목적이 있는 거여서 새겨지길 바라는 거니까 꼭 통독으로 읽어보시면서 3주를 지내시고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50편, 시편 함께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방학 끝나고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